이무진, 스태프 갑질 피해 이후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개그로 전한 첫 SNS 소식. 스태프에게 갑질 피해를 당했던 가수 이무진이 에스엔에스로 의연하게 농담을 건네며 소식을 전했다. 이무진은 팔 일 자신의 SNS 계정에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키키읍 라는 아재 개그와 함께 몇 장의 사진을 함께 게재했다. 사진 속 이무진은 버건디 색상의 반팔 셔츠에 핀스트라이프 팬츠로 멋을 내고 있다. 최근 이무진은 지역 행사 공연을 준비하던 중 공연 스태프에게 반말이 섞인 발언을 들으며 리허설을 중단하게 되는 상황을 겪어 스태프 갑질 피해 소식이 전해졌다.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무진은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라는 아재 개그와 함께 의연하게 넘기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무진 인스타그램. 이무진은 지난 사 일 충남 천안시 독립기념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천안 K컬처박람회 개막식 축하 공연에 초대돼 무대를 준비하던 중 현장 스태프로부터 그만해라. 이게 뭐 하는 거냐. 공연할 때 음향 잡는 시간을 주겠다. 다음 팀이 대기하고 있다. 라는 말과 리허설을 강제로 중단당하는 상황을 겪었다. 해당 스태프는 존댓말과 함께 반말을 섞어 이무진의 리허설을 중단시켰고 이 모습을 관객과 팬들이 찍어 영상으로 공개하면서 스태프 갑질 논란이 일었다. 논란 이후 행사 주최 측과 해당 스태프는 이무진에게 사과를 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무진 소속사 측의 강경 대응 방침이 전해지기도 했다. 소동에도 불구하고 이무진은 칠 일 해당 축제의 일환으로 진행 라디오 공개 방송에 참여하면서 같은 무대에 다시 올랐다. 이무진은 팔 일에는 경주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엠와이케이에프이에스티에이 인 경주 무대에 오르며 연일 지역 행사를 누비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